국내 대형마트 이 위 업체였던 홈플러스가 지난 사 일 전격적으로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해 법원으로부터 개시 결정을 받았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이마트와 함께 국내 대형마트 시장을 이끌어왔다는 평가를 받았던 홈플러스가 그간 재무 악화로 여러 차례 인수합병을 거쳐 회생 절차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홈플러스는 천구백구십칠 년 출범한 삼성물산 유통부문의 할인점 사업이 그 모태가 되어 대구의 삼성홈플러스 일 호점을 열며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져 대기업 사업 구조조정이 시작되자 삼성물산은 천구백구십구 년 영국 최대 유통업체인 테스코의 경영권과 함께 지분의 사십구 퍼센트를 넘겨 홈플러스는 합작법인 형태로 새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삼성물산은 남은 지분마저 테스코에 순차적으로 매각하며 사실상 유통업에서 손을 떼는 수순을 밟았습니다. 이후 테스코는 이천오 년 영남권 슈퍼마켓 체인인 아람마트를 인수하고 이천팔 년에 이랜드그룹이 운영하던 홈에버 매장을 일괄적으로 사들여 덩치를 키웠습니다. 이천십일 년 테스코가 삼성물산이 보유하던 잔여 지분을 모두 매입하면서 홈플러스는 백 퍼센트 테스코 자회사가 되었습니다. 당시 홈플러스는 전국에 백사십여 개 대형마트와 삼백칠십오 개 슈퍼마켓, 삼백이십칠 개 편의점 등을 갖춘 종합 유통 채널로 성장하였는데 대형마트업에서는 이천십사 년 매출 팔조 육천억 원으로 이마트에 이어 이 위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하지만 모회사인 테스코가 이천십사 년 분식회계 스캔들에 휘말리고 영업실적도 내리막길을 걸으면서 자금 압박에 시달려 이듬해인 이천십오 년 다시 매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홈플러스를 인수한 곳이 지금의 국내 최대 사모펀드인 엠비케이 파트너스입니다. 엠비케이는 이천십오 년 캐나다 연금투자위원회와 캐나다 공무원연금, 테마섹 등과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해 칠조 이천억 원의 홈플러스를 인수하였습니다. 인수 비용은 이조 이천억 원은 펀드로, 나머지 오조 원가량은 홈플러스 명의로 대출을 받아 충당하였는데 이때부터 나락의 길을 걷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를 기점으로 이커머스 시장의 급성장과 소비 침체 장기화 등으로 직격탄을 맞자 엠비케이는 채무 변제를 위해 수익성이 좋은 알짜 점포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엠비케이가 팔아먹은 점포 수는 열네 개로 안산점, 부산 가야점 등과 같이 매출면에서 상위권에 있던 점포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을 팔아 사조 원의 채무를 갚았는데 최근 그나마 수익이 나는 슈퍼마켓까지 분할 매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유통업계에서는 이미 지난해부터 홈플러스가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협력사의 납품대금을 제때 지급하지 못하는 일이 빈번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작년 십일월부터 일부 납품업체에 한두 달 뒤에 정산해주기로 하면서 지연 이자를 주는 방식으로 운영해왔는데 홈플러스에 대규모로 상품을 납품하는 식품업계도 비상이 걸린 분위기입니다. 홈플러스는 이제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서 채무 상환이 유예되고 회생 기간 동안 법원이 중재를 해 부채를 일부 탕감을 하는 식의 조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홈플러스의 금융부채 이조 원 중 메리츠 금융그룹이 일조 이천억 원, 국민연금이 육천억 원 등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이 중 국민연금은 삼천억 원을 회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홈플러스 이번 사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십만여 명 임직원의 생활터전이 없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엠비케이는 기업회생 신청 직전에 기업어음까지 발행하며 가능한 자금을 모두 끌어모은 데 대한 비난도 커지고 있습니다. MBK 사모펀드의 홈플러스 먹튀라는 비난이 쏟아지는 가운데 엠비케이가 고려아연까지 노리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리며 제이의 홈플러스 사태가 터지지나 않을지 걱정 어린 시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뉴스백과사전이었습니다.